안녕하십니까, 짱구박사입니다. 우리 텃밭 참외 작황 상황입니다. 네, 이렇게 옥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좀 문제는 있는데 지금 손자 줄기 하나에 매달린 참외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. 요 손자순 하나에 지금 하나 달렸죠. 참외 참 예쁘죠. 그 다음에 두 개, 그죠? 두 개. 그 다음에 여기 세 개. 그 다음에 여기 네 개와 다섯 개, 예, 여섯 개, 그렇죠? 그 다음에 여기 일곱 개. 이 올라가는 가지에서 아마 또 8개, 9개, 10개, 최소 10개는 달 것 같습니다. 근데 요런 거는 하나 따줘야 되는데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위에 걸 따줘야 되나 싶은데 그냥 일단 <laughs> 놔둬 보려고요. 재미로 기르는 거니까. 참외도 굉장히 예쁩니다. 이거 정말 실하고 맛있게 잘 자랄 겁니다. 참외 모양이 너무 예뻐요. 어쨌든 손자순 하나 기르면 <laughs> 이렇게 재미나게 많이 또 딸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.